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하며 같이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할 수 있는 날도 허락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돌보십니다. 이끄십니다. 양육하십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뜻에 따라 우리를 이끌어 나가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손에 우리가 겸손하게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어려운 이 시대 가운데 안에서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날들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을 주시고 여건들을 허락해 주시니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살아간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 가장 소중하고 가치 있는 날들로 생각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한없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우리가 고스란히 먹고 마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오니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하여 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특별히 부모님의 손을 따라서 교회 나와 예배하는 우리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아이들이 예배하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성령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셔서 그들이 생각하고 느끼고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 안에서 고민하고 생각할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자녀들 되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이 아이들 마음 깊은 곳 안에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일 드려지는 그 예배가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가 되어져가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져가는 시간 되릴 수 있기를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무엘하 19장입니다. 사무엘하 19장. 오늘 이 본문이 사무엘하 19장 40절에서 20장 13절까지입니다. 20장 조금 길지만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19장 40절에서 20장 13절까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치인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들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사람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10명을 잡아 별시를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3일 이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일에 지체된지라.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헤아리니 너는 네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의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들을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렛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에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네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을 맞추려는 체하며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은 쥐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비그리 아들 세바를 뒤쫓을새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사 곁에 서서 이르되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유하는 자가 누구냐 하니 아마사가 길 가운데 피 흘려 놓여 있는지라. 그 청년이 모든 백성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아마사를 큰 길에서부터 밭으로 옮겨졌으나 거기에 이르는 자도 다 멈추어 서는 것을 보고 옷을 그 위에 덮으니라. 아마사를 큰 길에 옮겨가매 사람들이 다 요압을 따라 비그리 아들 세바를 뒤쫓아가니라. 아멘. 다윗의 일행이 드디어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다윗의 있었던 예루살렘으로 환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예루살렘에 다 들어가기 전에 제일 먼저 머물렀던 곳이 이제 길갈이라는 하는 성읍입니다. 이곳에서 참 많은 사람들이 마중을 나와서 다윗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을 환영하고 그리고 축하를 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우리 구약을 보게 되어지면 출애굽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코앞에 있는 홍해 바다에 참 많이 낙심을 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 바다를 건넜을 때에 홍해 바다를 건넌 이후에 사람들이 와, 이제는 우리는 애굽에 출애굽됐다, 이제 해방됐다, 얼마나 좋아해서 드보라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미리암도 다 찬양하고 노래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았죠. 끝나지 않고 광야길을 넘어가면서 홍해 바다보다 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더 많은 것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다윗도 그런 모습이 보여요. 이제 도망자 신세로서 다 정청산을 하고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길갈에 도착해 조금만 가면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초입인데 생각하지 못했던 이제 문제가 이제 터지게 되어집니다. 유다 지파와 이제 북이스라엘의 지파 간의 갈등이 이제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다윗의 황궁을 둘러싸서 북이스라엘 지파와 상의하지 않고 유다 지파가 독단적으로 처리하는 것에 대해서 북이스라엘 지파가 화를 좀 낸 겁니다. 압살롬이 죽은 이후에, 그러니까는 반역을 일으킨 압살롬이 죽은 이후에 다시 이스라엘 땅에 다윗 왕을 세워야 한다 하는 그 얘기가 어디서부터 나왔냐면 북이스라엘 지파에서부터 먼저 나왔어요. 근데 막상 현실 실질적으로 보니까 다윗을 황공하는 데 있어서 주도적으로 하는 것이 북이스라엘이 아니라 유다 지파거든. 그때 북이스라엘 지파에서 다윗을 모셔오자라고 했었을 때에는 유다 지파는 콧방귀도 끼지 않고 가만히 있더니 막상 이스라엘 왕 다윗을 모셔오는 데에는 이 유다 지파가 설레발을 치면서 먼저 데리고 왔거든요. 그래서 40절을 보게 되어지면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 이때 이스라엘 백성 북이스라엘 지파들 얘기를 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온 유다 백성은 유다 지파의 정규군, 싸움에 나갔던 부대를 따지면 정규군이 있거든요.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는 정규군이 싸우지만 러시아에 있는 군인들은 정규군보다 비정규군인이잖아요. 막 뽑아가지고서는 막 보내잖아요. 지금 유다 지파는 전 정규군이 다 출동한 거고, 북이스라엘 지파는 반 정도 되어지는 정규군이 다윗과 같이 이제 물을 건너왔는데, 나머지 북이스라엘의 정규군이 와가지고서는 시비를 걸고 화를 내는 거예요. 왜 이 일들을 너네들이 북유다 지파 너희들이 앞장서서 하느냐. 지금 북이스라엘의 지파들은 다윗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서 국정을 잡게 되어져 버리면 그 국정 주도권을 유다 지파가 잡을 것에 대한 그 염두를 가지고 항의를 하는 겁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다윗이 대통령이 다시 되기도 전에 여야가 밥그릇을 챙기기 바쁜 거예요. 북이스라엘 지파는 다윗의 황공을 제일 먼저 생각했고 그리고 그걸 논의해서 결정했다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는 거고, 유다 지파는 너네들 그럴지 모르지만 다윗은 유다 지파 출신이다. 이거죠. 우리 유다 지파 출신이니까 우리가 마땅히 모셔야 하는 것이 맞는데 너네들이 왜 그걸 가지고 시비를 거냐 하는 부분들이에요. 여러분, 한국의 이 정치를 이렇게 보게 되어져 버리면 참 많은 사람들이 대통령을 되려고 사람들이 약점을 잡아가면서 그렇게 대통령이 되는 거를 우린 참 많이 보아왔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된 대통령님들 이렇게 보게 되어지면 참 안 행복하게 대통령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윤석열 대통령 보면은 아마 속으로 내가 왜 이걸 했을까 아마 할 정도로 왜 너무나 비참하고 힘든 상황이 있는데, 대통령을 그렇게 하려고 해서 그 자리에 갔는데도 안 행복해 보이고, 대통령을 다 이렇게 임기가 끝나면은 왜 하나같이 다 감옥으로 가는지. 아마 세상에 유일할걸요. 한국의 그 많은 대통령이, 감옥에 간 대통령이 제일 많은 나라는 한국밖에 아마 없을 겁니다. 예전에 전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도 내가 이렇게 이 자리를 이렇게 이런 걸 경험하려고 내가 대통령이 됐냐, 뭐 자괴감이 든다.
근데 오늘 이 상황을 보게 되면 다윗도 자괴감이 들 거다 생각이 들어요. 와, 내가 이 왕이 되어지려고. 물론 다윗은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워 다 왕이 되어졌지만 왕이 되어져서 행복한 게 별로 없는 것 같이 보여지거든요. 자기 아들이 큰아들부터 시작을 해서 둘째, 셋째 압살롬까지 죽게 되어져 가는 것을 보면서 와, 내가 이렇게 되어지려고 했나 하는 생각이 들 거고, 아들에 의해서 도망자 신세가 되어져서 승리를 하고 왔지만 아들은 죽고 예루살렘 다 다시 들어가나 보다 싶지만 자신들의 백성은 두 패로 나눠져서 네가 맞냐 내가 맞냐 싸우고 있으니 다윗이 참 그 자리에 있기가 참 힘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아직 예루살렘 입성하지 않았는데 백성들의 다투고 싸우는 그 싸움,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분쟁과 다툼 사이로 문제가 파고 들어옵니다. 사단이 이걸 너무나도 잘 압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웠고 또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기를 내가 너의 왕의 자리를 견고히 할 거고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붙잡을 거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실질적으로 이스라엘의 왕이시거든요. 그리고 다윗을 통해서 그 나라를 이끌어 가시지만은 현실적으로 보여질 때에 이런 여러저런 문제가 이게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서로 간에 틀어진 이 분쟁을 통해서 사단이 들어와서 오고 어떻게 해서도 하나님이 이끄신 나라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또 사단의 모습도 이제 보여지게 되어지죠. 이건 나라를 향한 사단의 역사이지만 우리 개개인들의 삶을 바라보면은 또 우리가 개개인들의 마음속에 생기는 앙금이라는 것이 있죠. 이게 가정 안에서 생기기도 하고 또 교회 안에서 생기기도 하고 내가 살아가는 일터 안에서 생기기도 하는데, 이처럼 인간관계 속에서 살아갈 때 생겨지는 앙금이 생기면 그 사이로 아주 심각한 것이 파고 들어와서 아예 단절되어져 버리고 깨트려 버려지는 일들이 참 비일비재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러한 틈들이 생겼을 때 이걸 어떻게 처리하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오늘 20절, 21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되죠. 마침 거기에, 이 단어가 되게 무서운 거예요. 마침 거기에 누가 있어요? 예, 불량배 하나가 있는 거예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이에서 논쟁이 생기고 갈등이 세워지는데 이걸 완전히 해결해버리는 불량배 하나가 나타나서 완전히 깨트려버리죠. 그 사람이 세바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바라는 사람이 나팔을 불면서 그들의 싸움과 논쟁 가운데 쳐들어와 버리죠. 그런데 이 세바는 사울 왕의 지파였던 베냐민 지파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베냐민 지파는 다윗의 왕에 대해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왜? 다윗이 사울 왕을 밀어버리고 자신이 왕이 됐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베냐민 지파는 항상 다윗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좋은 감정 갖고 있지 않았거든요. 이 세바가 나팔을 불면서 북이스라엘 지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새의 아들 다윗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다윗이 다시 황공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고 한들 과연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남겨질 받을 유산이라도 있겠습니까? 전혀 그럴 거 없으니 우리 그냥 다 다윗에 기대할 게 없으니 갑시다. 집으로 돌아갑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말 한마디에 북이스라엘 지파가 뭐요? 확 돌아서 버리죠. 여러분, 이게 되게 무서운 겁니다. 사람의 마음이 갈라졌을 때에 안 좋은 말 한마디가 그것이 얼마나 큰 영향력을 끼치고 한순간에 이걸 파괴해버리는지. 쇳덩이라도요, 쇳덩이가 이렇게 금이 약간 가 있는 쇳덩이가 불을 달궜었을 때에 뜨거워진 그 쇳덩이에다 물 한 방울만 떨어뜨려도 확 깨져버리거든요. 마침 그런 원리인 것 같아요. 여러분, 세바라고 하는 사람은 전략가도 아니고 나름대로 그가 힘을 가졌던 사람도 아니었었어요. 그냥 불량배였거든요. 말 그대로. 그는 어떤 계획도 없고 자기 감정대로 내뱉었던 그 말 한마디가 북이스라엘 지파의 사람들은 그 사람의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도 생각하지도 않아. 그가 어떤 사람인지도 생각하지도 않아. 그가 믿음을 가진 사람이냐 믿음을 가지지 아니하는 사람이냐 생각하지도 않아. 그냥 자기들이 안 좋은 그 감정에 동조했다고 하는 그 말 한마디, 거기서 다 돌아서서 버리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이 한번 삐뚤어지거나 내 기분이 나빠져 버리면 그것을 부채질하는 사람들의 말에 너무나 확 돌아서 버리는 성향이 오늘 우리들 가운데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이성적인 사람이냐 아니냐 상관없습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믿음이 단단히 서 있느냐 그러지 않으냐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내 말에 들린 대로 내 감정에 대해서 동조하거나 내 삐뚤어진 마음에 옳다라고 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말에 확 휩쓸려서 모든 걸 끝장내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본성들입니다.
이게는 뭐 교회의 생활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 안의 삶 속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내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지치고 피곤할 때에, 마음이 짜증나고 복잡할 때에 들려지는 소리에 우리는 잘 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이냐 사람의 소리냐, 들어야 할 거냐 말아야 할 거냐, 그 말에 내가 동조할 거냐 거절해야 될 거냐 하는 것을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지 아니하면 한순간에 그냥 내가 가졌던 잘못되어진 생각들이 확 빠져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환공하던 다윗은 코앞에 예루살렘을 두고 있었지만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세바의 말 한마디에 다 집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옆에 유다 사람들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예루살렘에 들어간 다윗이 제일 먼저 한 것이 도망칠 때에 급히 남겨두고 왔던 후궁 10명을 잡아서, 이런 표현하죠. 후궁을 잡아서 처리했다는 얘기가 나와요. 후궁의 입장은 참 억울하고 속상하고 그럴 겁니다. 도망칠 때 내버려둘 때는 언제고 와가지고서는 수고했다, 고맙다, 미안하다 이런 말도 없이 그냥 잡아다가 별궁에다가 그냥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죽을 때까지 밥만 먹여주고 생갑으로 인생을 마감시켜버린 얘기가 나와요. 그 매일 한 자리에. 왜 그랬을까? 우리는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원래 이 나라의 법, 이 당시에는 후궁이든 또 첩이든 그 누구든 자기 아내든 다른 남자와 관계를 갖게 되어 버리면 그 나라, 그 당시의 법은 다 쳐 죽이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후궁들은 다윗이 돌아왔었을 때에 그들은 다 죽을 목숨이었어요. 죽어야 죽이는 게 그 나라 법이었었어요. 그 당시의 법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죽이지 않았어요. 또 죽이지 않고 도리어 별궁을 만들어서 그들이 죽을 때까지, 여기서는 안 좋은 표현을 대주지 말이지만 그냥 돌봤던 거예요. 그리고 그 후궁들을 통해서 결국은 자기 자신의 죄로 인해서 일어난 모든 일들이잖아요. 다윗이 경종으로 삼았어요. 여러분, 시편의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이 환궁하고 돌아올 때에 하나님을 향해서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거든요. 자신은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떻게 처리될지 자기가 지은 죄로 인한 결과인 것을 알고 그것을 다 그냥 자기의 힘으로 처리해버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옆에다 두고 자기가 지었던 죄에 대한 것을 경종으로 삼아서 두어버린 거예요.
후궁을 처리를 한 다음에 다윗이 한 두 번째 일은 뭐냐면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샤. 여러분 그 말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요압이 다윗의 명령을 어기고 자꾸만 자기 힘을 키워가는 것을 보고 다윗은 나름대로의 요압 군대 장관이었어요. 다윗의 요압 군대 장관을 견제하기 위해서 압살롬의 반역을 일으킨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샤를 가가지고 너 내가 요압의 자리에 앉힐 테니까 너 나 내 편에 서서 일하자라고 다윗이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제 황궁을 돌아왔으니까 아마사를 불렀습니다. 아마사를 불러서 제일 먼저 맡겨준 일이 지금 북이스라엘에게 반동을 일으켜서 반란을 일으켜서 그들을 다 데리고 간 세바를 치게끔 만든 거예요. 압살롬 가만히 내버려 둬버리면 압살롬보다 더 위험한 인물이라는 것을 알았거든요. 지금 그 불을 끄지 아니하게 되어지면 앞으로 세바를 통해서 더 큰 일이 일어날 거를 아니까 다윗이 아마사를 불러서 세바를 쫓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유다 지파에서 군사를 모집해오라 그랬어요. 너희들 유다 지파 가가지고 빨리 가서 3일 만에 가서 유다 지파의 군인을 데리고 오면 내가 직접 사열하고 나서 너는 보낼 테니까 해라라고 했는데 시간이 지나도 아마사가 군대를 다 모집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이 아마사 가지고 있는 약간 무능력함이 있는 부분들인데 시간은 자꾸 가니까 다윗은 빨리 가능하면 세바를 잡아야 되는데 시간이 가니까 어쩔 수 없이 요압의 동생 아비새를 부릅니다. 아비새에게 불러가지고 다시 아비새와 또 요압의 부하들을 데리고 얼른 너희들이 가가지고 세바가 다른 요새의 성에 들어가서 숨어 있기 전에 얼른 처리해라라고 아비새에게 명령을 하죠. 그렇게 해서 아비새가 출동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는 기드온이라고 하는 곳에 오늘 성경에 보죠. 기브온이라고 하는 곳에서 아비새가 간 군대랑 이제 아마사가 이제 모아왔던 유다 지파의 군대랑 같이 만나게 되어지는 그 사이에 어떤 일이 나냐면은 요압이 따라간 거였어요. 요세 아비새가 자기 동생이니까 다윗이 어떤 일을 하는지 요압은 다 알고 있었어. 요압이 따라갔고 거기서 만난 요압이 아마사를 반갑게 맞이하는 척하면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를 칼로 죽여버렸어요. 요압은 알았던 거예요. 다윗의 생각을 다 읽어버리고 있었던 거예요.
오늘 성경을 이렇게 보게 되어지면 다윗은 요압을 견제하기 위해서 아마사로 하여금 세바를 잡도록 했습니다. 세바를 잡아오면 아마사에게 좀 힘이 좀 실려지니까 그 힘을 통해서 요압의 자리에 앉히려고 했지만 결국은 요압이 의해서 죽고, 그리고 요압이 다시 자기 스스로 군대 장관이 되어져서 아비새 군대와 그다음에 아마사가 데리고 유다지파 군대를 데리고 세바를 쫓는 이야기가 오늘 여기 본문까지거든요. 여러분, 다윗 왕은 하나님의 기름 부은 사람으로 나름대로 자기의 계획과 방법을 가지고 곳곳에 도망을 칠 때나 또 황궁에서 돌아올 때나 나름대로 다윗은 계획을 하고 또 생각을 해서 행동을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거의 제대로 되어진 일들이 별로 없어요. 참 신기하죠. 하나님이 다윗을 기름 부어 왕으로 세웠으면 모든 일들이 잘 계획대로 되어져야 되는데 의외로 잘 되지 않아요. 자꾸 틀어져 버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 왕은 변함없이 예루살렘에 잘 돌아와서 왕이 되어지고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다윗 왕국은 더 견고하게 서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기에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부른 백성으로서 우리들이 계획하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바대로 모든 것이 잘 되어갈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지만 아니요. 안 될 때가 더 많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삶은 하나님 안에서 변함없이 잘 살아가게 돼 있어요. 이게 우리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방법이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어떤 조건을 가지고 왕을 세운 게 아니라 전혀 조건이 되지 않은 다윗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조건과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 자녀 삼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저 우리를 선택해서 당신의 자녀로 양육하시고 키우시겠다. 죽을 때까지 걱정하지 마라. 너가 나를 찾고 나와 관계성을 가지고 나를 아버지라 부르고 주님이라 부른다면 내가 너의 삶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겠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입니다. 그거를 아셔야 여전히 내가 실수투성이고 계획대로 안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또 우리 가운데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지금 당장 내 뜻대로 안 되고 내 자녀들이 내 생각한 대로 계획대로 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내 뜻대로 되지 아니하여도 하나님 뜻대로 세워져 간다는 것을 믿으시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과정 가운데 앙금이고 틈이 생길 때에 여러분 그 틈으로 사단이 들어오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한테 부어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알 수 있도록 이 아침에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